<gasps> 야, 미쳤다.
어?
진짜.
오,
블록색 어떻게 바꿔? 했는데 왜?
C, C, C.
와.
C 했는데 왜 그 색으로 안 돼?
더블 클릭.
야, 이거 학교 만들었던 거 직접 만드신 거네.
이겁니다.
와.
와, 이렇게 길을 넓힐 수 있네. 어.
아, 여기 좀비랑 사람이랑 장치 블럭,
니마 비키세요.
도구. 자, 이런 걸 보면요. 진짜 제작 좋아하는 애들. 딱 성격 나온다. 딱 성격 나오죠. 자, 보면 삼식이는 제작을 시작했죠. 다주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네.
그리고 아마 얘는 콩콩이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너무 좋아.
누구요?
예. 너 누구냐? 내 앞, 여기, 예.
저요.
<laughs> 뭐지? 딱 3명. 그리고 역시나 이런 상아색, 핑크색 이런 거 선택하는 거 선행이. 얘 분명히 단면적인 건축을 시작할 거고요. 봤을 때
아니에요.
또 자기 만들라고.
또 이렇게 양쪽 팔
아니야, 나 문어 만들고 있어. 여기 크라켄.
그게 너지, 뭐야.
이렇게 뻗쳐있는 그거.
크라켄 만들고 있어.
오. 예. 요런 식으로다가.
아, 뭐야, 내 좀비들.
언니, 그리고 제가 언니의 센스의 문제점을 하나 말해드릴게요.
뭔데?
언니 건축 못한 이유. 언니 지금 바닥이랑 벽 색깔 똑같잖아요. 이러면 너무 눈 아파가지고 큐브예요, 거의. 그래서 제 한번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야.
네 칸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알았어.
<laughs> 진짜 꿋꿋하다, 꿋꿋해. <laughs>
짜자잔, 이런 블럭 어때요?
대단해.
이런 블럭.
괜찮네. 바꿔.
뭐 괜찮죠, 근데?
좋네, 좋네.
봐봐요.
좋아, 좋아.
언니, 이거 벽지랑 바닥은 다른 걸로 해줘야 돼요, 원래. 괜찮죠?
아이디어 좋아.
아, PK 좀비 자식아.
괜찮네. 나랑 같이 편의점 만들자, 선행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기다 뭔가 더 추가하고 싶은데 뭘 추가하면 더 슈퍼스러울까?
계단이요. 2층으로 가는 계단.
아니지, 이거지.
아,
계단을 언니가 해주세요.
요거지.
아,
요거 편의점의 기본이지. 요거지, ATM기. 야, 저게 뭐야?
야, 이거 쩡이 누가 한 거야?
야, 아니, 이 박테리아 누가 만들었냐?
후추 형.
야, 이 박테리아.
진짜 군대 보내버리기 전에 빨리 이거 지워줘.
야, 이거 쩡이는 누가 만들었냐? 야, 이 쩡이.
저요.
야, 이게 쩡이냐? 해골이지. 너 뒤지고 싶냐, 진짜?
<laughs> 아니요.
쩡이 엄마한테.
아니, 잘 됐었는데 이상하다.
야, 이게 해골이지. 쩡이 해골을 만들었어.
누가 저기 없앴어.
야, 왜 두개골을 만들어?
아, 지우라고!
뭐야, 너 이거 쓰고 있는 거야? 야, 이거 필요 없는 거 좀 지워. 왜 이렇게 내 자리 촉촉하게 붙었어?
뭐야, 이거
아, 후추 형 강퇴해요!
이게 무슨 콩과 쟁나물 그거 뭐냐, 그거냐? 그걸로
아, 이거
쟁나무,
가는 길이야? 씨, 뭐야, 이거.
재밌는 내려오는 맵이라고.
콩나무, 콩나무.
몰라, 이씨.
아, 하지 마!
잭과 콩나무.
나 좀 만들자!
만들어.
아니, 형이 내 거 다 가리잖아.
아, 뒤에서 보면 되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하여간 욕심쟁이들.
이건,
욕심쟁이가 아니고, 자기가 방해해놓고 욕심쟁이래.
찍어만 보게 하려고 아주, 어? 어?
방해꾼이.
욕심쟁이 자식.
어이가 없을라니까, 진짜로.
뀨, 다주. 어, 뭐야. 뀨.
언니 집 어때요?
뀨.
원룸으로다가.
집 잘 지었다.
야, 진짜 무슨, 이게 무슨, 야, 독방이지, 이게. <laughs> 야, 여기 화장실이 여기 있어. 너무 슬픈 거 아니야?
언니를 위한 집.
못된. 나를
<laughs>
여기다 가둘라 하다니. 못된 기집애.
뭔데?
다 만들어. 이때까지 만들어 집에서 조용히 해놓고.
안녕? 너도 삼식 오빠 생일 파티에 놀러 온 거니?
에?
삼식 오빠는 지금 가장 끝방에 있어. 가서 만나고 와. 돈이 있네?
대단한 너.
바본가? 아이, 미쳤나봐!
어머, 넌 뭐야? 보안이 삼식 오빠 찾아온 것 같진 않고 뭐라고? 맞다고. 거짓말치지 마, 너 따위. 정답 입력 조건? 뭘 입력해야 되는 거야?
이 남자 잘생겼나?
아,
자기 과시 탈출문 아니야? 자기 과시?
잠시만요. 예, 편집해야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류다, 오류다. 이거 혼나.
진짜?
진짜 편집 대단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다른 게 없네.
야, 저거 뭐야? 콩콩이 제작하는 거 봐.
삼식 오빠가 태어난 연도가 언제야?
콩콩이 퀄리티가 달라.
너 94년생인가?
그럼요.
한 번에 맞추시네.
뭐야, 아니야? 95년도야? 아, 그래?
삼식이 바로 삐졌죠?
아닌데 95년도도 아니야.
1995년.
아이씨,
아,
아유,
1995년.
구질구질하다.
진짜 맞췄네. 삼식 오빠를 만나러 왔다고? 삼식 오빠는 내 거니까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생일 파티나 즐기다가.
아유, 꿈의 탈출맵.
야, 진짜. <laughs> 소원 아니야, 소원.
아유.
야, 근데 문이 안 열리는데? 아, 됐다.
돈 얼마 줬냐?
안녕하세요. 저희 삼식 사장님의 사무실입니다. 그럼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저희 삼식 사장님의 생일은 언젠가요? 얘 생일이 곧인데? 9월달인가?
몰라. 아, 몰라.
맞아요.
9월 18일이라네. 오, 야, 그럼 또 9월 18일 이렇게 써야 되나?
오.
맞네.
0918 아닐까요?
맞군요.
0918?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기다리고 계십니다. <laughs> 아이씨, 만나기 싫은데.
보자, 보자, 기다리는지.
뭐야? <laughs> 안녕. 무슨 일이야? 뭐라고? 생일 선물 주러 왔다고? 고마워. 뭐라고? 돈으로 주겠다고? 고마워. 역시 너 최고야. 당신은 이 방송 이후 진짜로 돈을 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사람들이
<laughs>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개억지. 아이, 진짜. 아, 재밌네. 아, 이거 누가 한 거냐고, 이거.
여기.
우리 좀비 얌전하게 있어. 바리케이트 안에.
뭐야, 도대체 정신세계가 이상해.
몰라. 이거 치워, 이거. 이거 다주가 설치한 거 아니야? 맞지?
에? 어떤 거요?
좀비 떼거지.
아니요, 저 아니에요.
아, 니가 더 이상해. 여기다 왜 지하철 바리게이트를 쳐놔.
어디요?
여기 편의점.
이거 말했잖아. 여기, 왜 경찰 왜 어디 갔어? 이거 저희 보안 철저한 그거 편의점이에요.
내가 없앴는데?
아, 근데 보안이 철저한 거라고.
어이없네.
뭐야, 교통카드 찍고 들어가야 되냐?
표 사서 들어가야 돼. 보안이 철저합니다.
야, 얘 눈꽃이 이상해. 이상한 거 만들고 있어, 얘. 미쳤나봐.
아니에요. 얼마나 성스러운데.
이상해.
완전.
재밌네. 이거 dropper.
누나 제 거 해보긴 해보셨어요?
안 해, 임마.
아, 빨리 해보셈.
여기서 점프 뛰는 건가 보다.
이거 dropper인가? 야.
이거 님들 물 어디 있음? 이거 님들 물 어디 있음?
몰라요.
아이씨, 너무 웃기네.
거기 그 장치 블럭. 장치였나?
아,
아, 장치였다.
찾았어.
진짜, 씨. 일단 스튜디오 모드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퀘스트도 줄 수 있고 아이템 설정도 할 수 있고 이런 건축 맵도 가능하고 이렇게 있는 사물을 이용해서 저처럼 건축을 못하는 사람도 건축을 잘해 보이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하게 나왔죠? <laughs> 뭐 짜지도 않았는데 정말 다양한 걸 만들 수 있다라고 단축편으로 봤네요.
그렇게 팩폭을.
어메.
시끄러, 형.
안녕, 난 유리라고 해.
비밀이었어, 그거.
이 학교 전교 1등이지. 오늘 급식 메뉴가 마음에 안 들어.
와, 유리 존이해.
너가 매점에서 빵을 사다 줬으면 좋겠는걸?
에?
빵 셔틀이야,
어서 매점
1등이 아니라
빵 셔틀.
가서 빵을 사주도록 해.
일질인데?
아니!
야, 유리야, 나만 믿어. 유리야.
양띵언니 빵 셔틀 됐잖아!